네.
손현주 오빠의 형이 실종이 되는데요. 그 형의 아파트에 같이 사는 이웃집 여인이에요. 네, 저희 집에도 누군가 자꾸 그 엿보는 것 때문에 어, 어떤 사건이 일어나게 되고 저희 가정을 지키고자 하는 한 아이의 엄마로 출연을 하, 하게 됐습니다.
이런 누추한 아파트에 무슨 일이세요?
제 형이 이 아파트에 삽니다. 삼백십칠 호.
나가, 나가라고! 제발 형한테 그만 좀 훔쳐보라고 얘기해 주세요.
저는 어렸을 때도 혼자 집에 있는 게 그렇게 무서웠거든요. 그리고 하, 어, 목욕탕에 있을 때 특히 화장실에서 뭔가 세수하고 있을 때 일어나면 뭔가 뒤에 누군가 날 보고 있을 것 같은.
음.
그러니까 누, 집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아늑하고 편한 곳이지만 한편 이렇게 아늑한 곳에 나 말고 또 다른 사람이 있을까라는 두려움은 누구나 가질 수 있는 것 같아서 그 괴담이 영화화되고 이게 실제 일어났었던 일이라고 하니까 그런 거에 대한 공포가 조금 있을 것 같아요. 영화를 저는 읽는 순간부터 계속 초인종 옆을 많이 보게 됐었어요.
네.
<laughs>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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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옛날에 그런 거 있잖아요.
예.
누군가 초인종을 띵동 눌렀는데 누구세요? 하고 문을 열면 바로 무서운 사람이 있을 수 있으니까 항상 무조건 문 열지 말라고 엄마한테 문단속에 대한 걸 잘 들었던 적이 있죠.
예. 그러니까요.
문단속은 <laughs> 너무 제가 없는 것 같아요.
네.
있는 것 같아요.
그쵸? <laughs> 옛날에는 그냥 어릴 때 짝사랑의 집에 내가 어디 숨어서 저 사람을 그냥 가만히 지켜보는 걸로도 참 좋겠다.
음.
뭐 이게 꿈이요. 이게 공포나 어떤 무서운 게 아니라 그 있잖아요. 아니요?
그렇죠.
네.
음, 음.
있어요, 있어요.
예.
예, 아유, 고생이 많으십니다. 네. 해주시고요. 네, 정면 한번 예 멋진 포즈로 뒤로 한번 봐주세요. 네, 이렇게 이렇게 살짝 뒤로 이렇게 돌아보는 포즈. 예. 정말 오른쪽 보겠습니다.
자, 이제.
화이팅! 네.